안녕하세요. 오늘은 DC 캐릭터에서 악당에 속하는 데스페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누가 봐도 악당처럼 생겼죠. 가운데 이 눈이 있는 게 꼭 도깨비 같기도 하네요. 머리 위에 뭐 물고기처럼 귀도 좀 길고요. 일단 소속은 시크릿 소사이어티고 출신지는 칼라노어 행성입니다. 일단 초능력으로 가지고 있는 거는 또 힘도 뭐 굉장히 강하고요. 내구력 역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몸빵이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하늘을 날 수도 있고요. 일단 텔레파시, 그 왜곡, 그 마인드 컨트롤 같은 어떻게 보면 어울리지 않는 오로지 힘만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마치 마법 같은 힘을 다루기도 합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리그에 싸웠던 데스페로는 리그를 이길 뻔한 적도 있었는데요. 복수의 기회를 노리던 데스페로가 저스티스 리그의 신입 멤버인 파이어스톰과 아톰이 지키고 있던 워치타워를 찍고 돌아왔습니다. 그때 오리지널 멤버들은 배트맨의 배트케이브에 보관되어 있던 크립토나이트 반지가 도둑맞은 걸 조사하고 있었는데요. 패스트푸드를 사온 엘리먼트 우먼은 데스페로를 물리치기 위해 파이어스톰과 아톰을 도왔습니다. 데스페로는 정신능력을 이용해 파이어스톰을 로니 레이먼드와 제이슨 러쉬로 각각 분리시킨 뒤 기절시켰는데요. 엘리먼트 우먼은 그를 물리치기 위해서 주기율표의 여러 원소들로 계속 변신을 했는데 데스페로에게 바늘로 찢기고 말았습니다. 마샨 맨헌터가 워치타워에 나타나서 텔레파시를 사용해 데스페로의 신경 접합부의 흐름을 반전시켜 의식을 잃게 만들었는데요. 데스페로는 시크릿 소사이어티로부터 크립토나이트 반지를 받아서 갖고 있었습니다. 마샨 맨헌터는 아톰에게 자신이 방문했던 것은 비밀로 하라며 그녀가 스스로 데스페로를 쓰러뜨렸다고 말하라고 시켰습니다.